여기가 지금 아사쿠사입니다. 근데 <laughs> 지금 이걸 보여주려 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맹자나무가 지금 꽃이 폈습니다. 한번 보여줄게요. 지금 한겨울입니다. 근데 맹자나무가 꽃이 폈어요. 예. 이거 뭐 요거 다른 이름은 산당화를 합니다. 산당화. 근데 이거 맹자나무입니다. 산당화. 이렇게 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아, 여기 오늘 까치까치 설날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